Tes copains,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midi fêter ton anniversaire.
안녕하세요. TVO 다정다감입니다. 지금 이제 시간이면은 2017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현장에서 끝이 났을 겁니다.
네. 음.
무엇보다 고생한 학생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그동안 이 시험 공부하느라 스트레스 받고 많이 힘드셨을 텐데요.
그렇죠.
오늘만큼은 마음의 짐 내려놓고 푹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예린 씨, 오늘 우리가 준비한 소식이 또 학생들의 이야기라고요?
네. 아, 맞아요.
네.
대전 이문고등학교에 다녀왔는데요. 여기 아주 특별한 동아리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동아리일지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대전 이문고등학교에 특별한 동아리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 제작진 한 걸음에 달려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웬 촬영팀인가요?
여기 무슨 일이시죠?
아, 예. 여기 독특한 동아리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저희가 바로 이문 영상반?
이른 아침부터 정적을 깨며 부지런히 등장하는 이 학생들, 바로 오늘의 주인공들입니다.
지금 몇 시야? 야, 시간 좀 애매한데 우리 빨리 가야겠어. 우리 오늘 카메라 몇 대 챙겨요? 한 3대 정도? 그리고 예진이는 풍선 챙기고 네. 승훈이는 카메라 챙겨. 빨리 뛰어!
학교 가는데 카메라 또 풍선을 준비한다고요?
카메라 거기 그거 이거랑 그거 하나씩 들고 이거 지금만 해주세요.
게다가 우리 학생들 일찌감치 학교 오자마자 교실로 가는 게 아니라 카메라부터 챙기느라 바쁩니다.
하나씩 잡고.
네. 아침부터 굉장히 분주해 보이는데 오늘 무슨 특별한 일 있나 봐요. 뭘 이렇게 준비하는 거죠?
저희가 오늘 1, 2학년 7, 80명이 다 같이 모여서 대규모로 동영상을 찍는데 저희도 처음 해보는 구도라서 연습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좀 많이 바빠요.
촬영 준비로 바쁜 건 영상반 학생뿐만이 아닌데요. 이문고의 많은 학생들이 뭔가를 준비하느라 분주합니다.
네. 무슨 촬영이길래 이렇게까지 신경을 쓰는 건가요?
저희 3학년 11월 17일 날 수능 앞두고서는 1, 2학년들이 응원 준비하고 있습니다. 큰 하트를 3학년 선생님께 바치고 싶어서 그런 의미에서 1, 2학년들 합쳐서 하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와, 신경 쓰일만 하네요.
네, 선배들을 위해서 캠글리시하이와 1, 2학년 학생 대표들이 함께 수능 응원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 건데요. 우리 이문고 영상반 학생들도 카메라 세팅 완료했습니다.
풍선 세게 흔들어! 하나, 둘, 셋!
오! <laughs> 촬영한 영상을 확인해 보는데요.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이대로 가. 촬영 끝!
아침부터 다들 열심히 준비해준 덕분에 수월하게 끝났네요. 부산했던 오전 촬영을 마치고 영상반 학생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네, 아직 할 일이 남았나 봐요?
그럼요. 영상 촬영뿐만 아니라 편집까지도 우리 학생들이 한다고 해요.
오전에 촬영을 했는데 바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떨어지면 되겠네. 이렇게 넣으면 되지?
응원 영상이라 16일 전까지 완성이 돼야 돼서 빨리빨리 해야 돼요.
이렇게 캠글리쉬하이 학생들은 학교 행사가 있을 때마다 그 현장을 담고 기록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오고 있고요. 단순한 행사 촬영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속 깊은 이야기를 담은 다양한 UCC 제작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네, 뭐 활동하려면 바쁘겠어요.
네, 쉬는 시간에도 영상반 학생들의 활동은 계속되는데요.
미나, 인터뷰할래? 아, 뭐야, 젠도!
아무도 안 해.
이번에는 수능 응원 영상에 쓰일 응원의 한마디를 담기 위해 각 교실을 다니며 인터뷰를 진행하는 중입니다.
Ready action!
모르는 건 그냥 찍으시고 찍신 내려와가지고 다 찍은 거 맞을 거고 또 잘 풀릴 거니까 화이팅! 진짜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먼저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왕! 저도 열심히 할게요. 와!
아, 이 학생 많이 긴장됐나 봐요.
그래도 친구들 앞이라 그런지 금세 좋은 답변이 나오죠? 이번엔 운동장의 남학생들을 공략하는 영상부.
연기 인터뷰 따야지. 빨리 카메라 누가 들 거야?
수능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남은 기간 동안 화이팅 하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이번 인터뷰 수월하게 해냈는데 어떤 영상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캠글리쉬하이 학생들이 만든 수능 응원 영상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각 반마다 준비한 응원들을 보여주면서 편집 없이 한 번에 원테이크로 촬영했다고 해요.
준비 많이 했겠네요. 3학년 학생들에게 큰 힘이 됐겠어요.
어우, 너무 열심히들 합니다. 계속해서 밤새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만 좀 해라. 오늘 여기까지만 하자. 돌아가라. 이 얘기를 주로 합니다.
그만큼 학생들이 열정적이다라는 말씀이겠죠.
그렇죠. 그리고 그 열정으로 올해 학생들이 재미난 일을 벌였는데요. 이 대본 보이시나요?
학생들이 단편 영화도 제작한 거예요?
네. 구성에서부터 섭외, 촬영, 편집까지 모두 캠글리쉬하이 학생들의 솜씨로 만들었다고 해요.
야, 대단하네요.
여주인공 지연이를 보고 다른 친구들이 지연이 뒷담화하는 씬 찍자.
오늘은 단편 영화 추가 촬영이 있는 날인데요. 특별히 수시 합격한 3학년 희진 학생도 함께했습니다.
내가 지금 상황 설명을 해줄게요. 아이가 화장을 한 채에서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지나갔다 생각을 하면 돼.
오늘 촬영할 내용은 두 학생이 뒤에서 친구의 욕을 하는 장면인데요.
그러고 나서 둘이 이제 아인이 뒷담을 까는 식으로
아, 이거 쉽지 않겠는데요?
<laughs>
얘기하면 되거든? 응.
아니나 다를까 배우들이 자신 없어 하죠.
화장했었을 때 모습.
자, 이럴 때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아, 손. 도와줘. <laughs> 언니 좀 도와줘. 뒤통수만 봐도 너무 싫어. 아, 쟤가 그냥 저러고 다니는 거 뻘사납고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회유 성공! 이제 희진 학생의 명품 연기 지도가 이어집니다.
네, 아, 뭐 배우들 못지않네요.
쟤만 보면 헐 뜯어버리고 싶어, 진짜 막.
<laughs> 이제 촬영 준비에 들어가는데요. 각자 장비들 챙기시고요. 선배 조언도 들어가며 자, 레디, 액션!
레디.
<laughs> 시작하자마자 NG.
컷, 컷. 아, NG, NG.
자, 두 번째 시도가 이어지는데요. 연기 지도에 힘입어서 회를 거듭할 때마다 연기가 점차 나아지죠.
아, 이제 저 표정 연기 보세요. 살아있잖아요.
컷! 아, 좋았어. 이건 좋았어, 이건 좋았어.
네 번의 시도 끝에 드디어 오케이 사인이 떨어집니다.
봐봐, 너 여기 끝에서 시선이 나를 따라서 내가 이렇게 시선 맞춰주니까.
그럼 이번엔 잘 나왔을까요?
아니, 근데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쟤처럼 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네, 괜찮아.
맞아, 인정. 이리 가, 이걸로 가.
자, 오늘의 추가 촬영도 이렇게 마무리되는데요. 그날 오후 웬일인지 우리 학생들이 다시 모여 있습니다. 뭔가 영상반에 수상한 기운이 감도는데요.
선배에게 영상 검사를 받는 건가요?
사실 오늘 캠글리쉬하이 후배들이 수시 합격한 희진 학생 몰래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
아, 영상 메시지 준비했군요.
네, 정말 몰래 준비했어요.
누나 대학교 입학 축하드리고 2년 동안 저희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사랑해요.
언니 제 수전증 때문에 고생 많으셨어요. 대학교에서도 멋진 새내기 되세요.
언니 1년 동안 감사했고 대학생활 열심히 하세요. 사랑해요. 我爱你爱してる I love you.
언니 대학 합격하신 거 축하드리고 합격하셨어도 다시 찾아와 주셔야 돼요. 안 오시면 정말 슬퍼요.
아니, 난, 뭐야, 니네.
에이지!
아, 얼마나 기쁠까요?
훈훈한 모습이 정말 보기 좋죠.
나 진짜 니네 이런 거 준비할 줄 몰랐어. 아버지 일로 와. 거절한대, 거절한대. 이 새끼들. 유빈아, 너 어디 도망가? 일로 와. 아, 너무 당황스럽고, 아, 좀 너무 감동받았어. 너무 고마워가지고, 제가 그렇게 훌륭한 선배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다 이렇게 너무 준비해줘서 진짜 너무 고마워요.
고마운 마음 담아서 꼭 안아주는데요. 그동안 서로의 꿈을 응원하면서 활동했기에 더 애틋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공감과 위로를 줄 수 있는 드라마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를 좀 사실적이고 재미있게 풀어낼 수 있는 사극 드라마 PD가 되고 싶어요.
어떤 영상이든 장르를 가리지 않고 완벽하게 편집을 해내는 영상 편집자가 되고 싶습니다.
웃음과 감동을 함께 줄 수 있는 예능을 만들고 싶어요.
이건 누가 봐도 윤현성 감독이 편집한 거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멋진 영상 편집자 감독이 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에는 학생들의 꿈도 살짝 들어봤는데요.
네.
우리 학생들의 뭐랄까 풋풋함 그리고 또 열정도 느껴졌습니다.
네, 그 분위기 계속 이어가 볼까요? 자, 이문고 영상 동아리 캠글리쉬하이 학생들 나와주셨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스튜디오 이렇게 학생들 함께 하니까 뭔가 이렇게 <laughs> 활기가 넘쳐나는 그런 분위기가 드는데, 네, 캠글리쉬 하이를 대표해서 네 학생들이 함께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차고요.
먼저 간단히 본인 소개를 해주세요. 네.
아, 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카리스마 없는 되게 친근한 <laughs> 유일한 3학년 선배를 맡고 있는 배희진입니다.
네. 네. 자, 옆에 학생.
네, 안녕하세요. 대전 이문고 캠글리시하이에서 주로 촬영을 맡고 있는 신예진입니다.
네. 자, 그리고 또 네, 이번에는
안녕하세요. 캠글리쉬하이 부장이자 연출팀 맡고 있는 남시온입니다.
네, 남시온 학생. 그리고 옆에
안녕하세요. 캠글리시하이에서 편집을 맡고 있는 김나연입니다.
네, 김나연 학생까지.
네, 여고생들만의 이 통통 튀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를 보는 느낌이기도 하고요.
아주 오래전에.
<laughs> 자, 그렇죠.
네.
자, 그런데 특이한 게 이름이 캠글리시 하이예요.
네. 그러니까요.
뭔가 좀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뜻이 있나요?
아, 사실 이게 캠글리시란 단어랑 하이랑 단어를 좀 따로 봐야 돼요.
네. 캠글리시 하이.
네. <laughs> 저희 동아리 이름을 만들 때 저희 동아리 선생님께서
네.
네.
그때 드림하이라는 했었거든요.
드라마를
그래서 그걸 보고 너무 이렇게 감동을 받으신 거예요.
선생님께서?
네, 선생님께서. 그래서 저희 동아리도 뭐 드림하이라는 드라마의 주인공들이 비상하는 것처럼 저희 동아리원들도 비상하라는 마음으로
네.
네.
하이를 붙이셨고요.
네.
그리고 이제 캠글리시는 저희가 영상 동아리다 보니까 캠이 붙는데 사실 그 glish는 영어가 English잖아요.
네.
근데 선생님들이 영상만 한다 그러면 아, 그거 시간만 잡아먹는다.
그렇죠.
그걸 왜 하냐.
선생님도 싫어하시고 뭐 부모님도 싫어하실 거 아니에요?
네, 그런 분들이
그럴 수 있죠.
네.
많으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희는 영상뿐만 아니라 영어도 합니다라고 좀 위장하는 <laughs> 그런 단어예요.
아. 아니, 그런데 이 위장용 이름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위장용 이름. 영어 공부 진짜 하는 거예요?
편집 용어라던가 그런 건.
아, 네. 그래요. 여기까지 들을게요. 네. 근데 화면에서 보니까 이제 학교에서 이제 진행되는 행사는 전부 다 이제 영상팀의 촬영을 거쳐가는 것 같아요.
네.
정말 많은 일을 하네요. 네.
네, 학교에서 진행하는 행사를 전부 기록으로 남겨야 하니까 저희 영상부가 무슨 일만 있다 하면은 출동하는 그런. 네.
출동하는.
네.
그래요. 뭐 특종이 있다거나 사건이 있으면 이제 출동하는 정말 기자들처럼 촬영 다니면 꽤 바쁠 것 같은데 김나연 학생 어때요?
네, 저희 영상반이 행사의 전체적인 모습도 촬영해야 되고 무대 뒤에도 촬영하고 학생들이 즐기는 모습도 촬영해야 되니까 바쁘게 돌아다니면서 촬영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단편 영화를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요.
그것도 두 편이나 말이죠.
두 편이나.
네, 어떤 내용인지 각각 소개해 주실까요?
네.
저희가 1학년을 A팀, 2, 3학년을 B팀으로 나눠서 촬영을 했는데요.
네.
일단 A팀은 컬러풀 데이라는 제목의 영화를 제작했어요. 근데 컬러풀 데이는
네.
지금 화면에 나온 게 영화의 이제 장면인 거죠? 네.
컬러풀 데이는 개성이 넘치는 5명의 아이들이 모여서 춤을 추기 시작하면서 벌어지는 갈등과 서로의 이해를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을 가진 영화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1학년 학생들이 제작을 한 영화인 거고요.
네.
학생들 사이 이제 갈등을 다루는, 네.
지금 나오는 장면은 무슨 장면이에요?
저 친구가 친구의 외모를 평가하는 그런 장면이에요.
예. 아.
네. 컬러풀 데이 1학년 학생들이 제작한 단편 영화고 이제 2, 3학년 학생들로 해서 또 팀을 구성을 했다라고 했는데 그럼 두 번째 단편 영화는 어떤 내용인가요?
네.
네, 저희 B팀의 단편 영화는 beauté라는 프랑스어의 아름다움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네.
소심한 아이가 자신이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을 하다가 화장을 시작하게 되고 화장을 통해서 주인공은 자신감을 갖게 되지만 점점 집착하는 모습에 그런 집착하는 모습 때문에 생긴 친구와 학교에서의 갈등을 그린 내용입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지연이에요. 거울을 보며 한숨을 쉬네요. 짝꿍이 틴트를 놓고 갔어요. 평소 짝인 은수의 활발한 모습을 부러워하는 지연은
네.
KBS 그 인간극장과 흡사한 비슷한 형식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내레이션은 누굴 섭외한 건가요?
틴트를 집어들어요. 지연은 은수가 가진 자신감의 비결이 화장이라고 생각해요. 지연이 급하게 방으로 들어올까요?
네, 인터넷에 나오는 전자기계음을 섭외했습니다.
새로 산 화장품을 발라보네요.
아, 그럼 이거는 대본을 넣으면은 이게 소리가 그냥 나오는
전보다는 능숙해졌어요.
네.
거예요?
네.
오, 야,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방식으로 내레이션이 되는군요. 네.
네. 그런데 두 작품 모두 학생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 본인들의 이야기라 좀 다루기가 쉬워서 그런 게 아닐까 싶거든요.
그렇죠.
어떤가요?
일단 저희들이 신분이 학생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저희하고 관련된 문제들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제
네.
네.
친구 문제나 아니면 외모 문제 그런 거를 저희 영상에 담으면서 저희가 그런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교훈하고 어떤 메시지를 좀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컸거든요.
음.
그래서 A팀의 컬러풀 데이 같은 경우는 친구의 소중함을 알 수 있는 영상이고요.
네.
네.
B팀의 뷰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아름다움, 이제 내면적인 아름다움을 좀 중요하다 이렇게
음.
네.
얘기하고 싶은 영화였어요.
네, 네.
아, 교훈까지 생각하면서 <laughs> 구성을 했네요.
네.
사실 한 편의 영상물을 제작한다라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쉽지 않죠.
네.
방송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달라붙어서 이게 만드는 건데 영화를 이렇게 제작한다는 거 정말 어려웠을 것 같고 기억나는 일도 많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신예진 학생 어땠어요?
네. 저희가 아무래도 아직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뭐 촬영할 수 있는 장소 같은 것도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았고,
음.
일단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
네, 한계가 있었어요.
네.
그리고 연기를 해줄 용기 있는 친구가 필요한데
아, 섭외.
예.
네. <laughs>
섭외가 <laughs> 잘 이루어지지가 않아서 그것도 되게 힘들었던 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 음.
네, 그렇군요.
네.
아니, 사실 섭외 정말 힘들죠.
네.
네. 아까 이제 연기 지도하는 <laughs> 선배 모습도 봤는데 교내 행사 촬영에다가 또 단편 영화 제작까지 이렇게 활발한 활동하고 있는데 이런 활동들 외에도요, 특별한 교내 행사를 진행한다고요?
맞아요. 네. 음.
이건 어떤 얘기예요?
네, 저희 학교만의 특별한 문화인 해피 이문야드 헤이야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네, 학생들이
헤이야요?
음.
주체가 돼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기획과 촬영, 뒷마무리까지 담당하고 있어요.
아니 이게 교내 행사를 그러면 처음부터 기획부터 한다는 게 쉽지 않을 텐데요.
네, 많이 어렵지만 친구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가 힘을 얻고 다음에 어떻게 재밌게 구상을 할지 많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고민하고 또 이렇게 멋진 영상물까지 만들어내는 우리 학생들 만나봤고요.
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멋진 제작자가 될 겁니다. 오늘 이렇게 네 학생들과 함께했습니다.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수능 다행히도 정말 추운 수능 한판은 찾아오지 않았는데요.
네.
그래도 추위는 계속된다라고 하니까요. 여러분 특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로 혈관 질환에 영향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네.
따뜻한 옷까지 잘 챙겨 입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midi fêter ton Anniversaire, tu vas souffler les bougies. C'est la fête, c'est la fête, c'est la joie. C'est la fête, à tue-tête chanter avec moi. Les copains, les amis, la maison est envahie. C'est la fête, c'est la fête, c'est la joie. C'est la fête.